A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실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유라입니다. 지금 민주평화당 최경환 대변인이 국회 정론관 기자회견장에서 검경수사권 조정에 관해 논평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홍준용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민주평화당 최경환 대변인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수사권 조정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사권 조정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핵심은 국민 인권 향상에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수사권 조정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오늘 합의안은 경찰, 검찰이 합의한 초안으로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사법경찰관의 1차적 수사종결권 등 진일보한 측면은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검찰과 경찰의 수사 권한을 분산하고 상호 견제토록 하는 수사권 조정은 필요한 일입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합의가 제도 정착 과정에서 검찰과 경찰 간의 이기주의로 인해 알력 다툼으로 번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의 핵심은 국민 인권 향상이고 권력기관 개혁입니다. 수사권은 국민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그리고 그 방법도 민주적으로 행사되기 위해서 조정되는 것이지 검찰, 경찰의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번 합의안 발표까지 정부가 정작 수사권 조정의 주인인 국민들의 의견을 얼마나 공개적으로 수용했는지는 대단히 아쉽습니다. 이제 공은 국회로 넘어왔습니다. 방대한 경찰, 특히 최근 드루킹 사건 등에 대한 최근 드루킹 사건에서 보여준 경찰의 수사 능력과 의지에 대해서 많은 의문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검찰 역시 그동안 권력의 신현이 정치 검찰이니 하는 어두운 과거가 있었습니다. 민주평화당은 오직 국민의 입장에서 각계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심도 있는 논의를 해나갈 것입니다. 검찰과 경찰도 이 점을 직시하고 향후 국회 논의에 신중하고 성실하게 임해야 한다고 촉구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홍준용 기자 수고하셨습니다.